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유튜버 라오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구글 블로그 편으로 돌아왔고요. 이 구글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뭐 워드프레스나 티스토리나 뭐 요즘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다만 구글 블로그는 관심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참고로 구글 블로그는 구글 자사에서 만든 블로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확한 명칭은 블로그 스팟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솔직히 애드센스 승인이 더 쉬웠다고 봅니다. 예. 아무래도 구글에서 직접적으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네, 훨씬 더 쉽다고 느껴졌고요. 그리고 패키지 이벤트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설명 한번 드리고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밴드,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 워드프레스, 지금 보고 계시는 구글 블로그, 네이버 플레이스 트래픽 리워드 기능 포함입니다. 블로그 트래픽, 네이버 카페, 쿠팡 파트너스 프로그램, 유튜브 쇼츠, 공유 좋아요 스크랩, 네이버 서로 이웃 추가 프로그램, 준최 최적 블로그 올리는 프로그램, 네이버 지식인, 구글맵 트래픽. 구글맵 트래픽은 플레이스랑 동일합니다. 예, 맛집 검색했을 때 나오는 맛집들 있죠. 그거 순위 올리는 프로그램이에요. 네이버 쇼핑 상품 순위 올리는 프로그램, 오늘의 집 상품 순위 올리는 프로그램, 쿠팡 상품 순위 올리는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 전체가 90만원입니다. 네. 대행용이 150만원이고요. 대행용과 개인용의 차이는 속도와 성능 차이고, 말 그대로 대행사분이나 실행사분들이 운용하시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기존의 티스토리 블로그나 워드프레스나 네이버 블로그 편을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키워드 그냥 그 지원금이면 지원금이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쉽죠? 네, <laughs> 그리고 그 이제 네이버 검색이나 구글 검색에 키워드 마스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웹사이트가 하나가 나오실 텐데요. 그거 무료입니다. 무한 키워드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키워드 지원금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짜라라 추출이 되거든요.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끝입니다. 네, 그러면은 글도 알아서 업로드가 되고 해시태그도 알아서 업로드가 되고, 네, 만약에 블로그가 뭐 100개예요. 100개면은 100개도 업로드가 되겠죠. 참고로 구글 블로그는 구글 계정 한 개당 블로그를 100개까지 만들 수가 있어서 대량 포스팅이나 아니면 뭐 이제 backlink 뿌리기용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사업 운용하시는 분들, 수익성으로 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엑셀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으시면 저장 눌러주시고 끄시면 되고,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주시면 요 화면이 뜰 텐데, 우리 상위 노출을 위해서는 6번째 소제목까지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정말 대량 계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1에서 2분 간격으로 발행을 해주시면 되고, 쿠팡 파트너스로 혹시나 수익성으로 운용을 하시는 분들은 쿠팡 사용을 눌러주시면 되고, GPT 사용 꼭 필수로 체크해 주시고요. 임시저장이나 공개 이렇게 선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임시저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뭐 저희가 프로그램이 타이핑 기술로 해서 복사 붙여넣기 방식이 아니에요. 타이핑 기술이라서 그래도 나는 뭔가 좀 글을 좀 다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임시저장을 이용해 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정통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공개로 가셔도 됩니다. 뭐 정통으로 하셔도 매무서 상위 노출이나 이런 거 다 잘 되죠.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구글 블로그는 또 진짜 웹사이트가 구글이기 때문에 영어 모드도 또 가능하거든요. 네, 혹시 해외 글로벌로 조금 진출하시는 분들 영어 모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권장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오픈 AI 자체가 외국 거다 보니까 네, 영문 코드로 하면은 좀 더 자세한 정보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타겟이면은 영어 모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제목 GPT 변환, 내가 사람이 쓴 것처럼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미지 넣기, AI 생성 이미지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정 이미지라든지 고정 상세 페이지라든지 랜딩 페이지 이런 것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넣으실 수가 있고요. 학습 GPT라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 이제 프롬프트, 저희 기존에 있는 게 조금 기존에 있는 거에서 좀 더 추가하고 싶거나 아니면 마음에 안 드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GPT 종류는 3.5, 미니, 그리고 4.0 이렇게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API로 발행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내가 쓴 만큼 비용이 지출이 되고요. 그리고 챗GPT1, 학습 GPT-1이라고 있는데, 얘네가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분들께서 프롬프트를 바꿔서 넣으실 수 있는 기능들과, 그리고 챗GPT-1 같은 경우에는 외부로 발행되는 기술인데요. 오픈 AI 플러스 구독을 하시면은 월 22불이잖아요. 그거 내면은 예를 들어서 구글 블로그가 100개면은 여러분들이 글을 막 10만 개, 100만 개 발행하셔도 월 22불에서 커트입니다. 예. 비용이 더 이상 지출이 되지 않는다 이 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고요. 원하시는 걸로 세팅이 되셨으면은 네, 엑셀 예약 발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backlink 기능 또한 여러분들께서 직접 넣으실 수가 있는데, backlink가 무엇이냐? backlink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게 backlink예요. 내가 광고하고 싶은 거, 내가 홍보하고 싶은 것들을 링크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알아서 backlink로 홍보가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제 채널 홈에 들어오셔서 프로필 보시면 링크트리라는 링크가 보이실 텐데, 거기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구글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글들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이 가능하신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예시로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링크트리를 접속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소제목까지 체크를 해주셔야 이런 식으로 상위 노출에 뜬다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웹문서 상위 노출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잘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풀 패키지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네, 연락 한 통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